저는 파우치를 따로 들고 다니진 않고 백에 그냥 딱
그럼 이게 왜 나와? <laughs>
뭐 요거트나 떠먹는 거 있을 때 스푼을 쓸 경우가 많잖아요.
음. 아, 요게 뭔가요?
헤어 에센스.
음. 아이돌 분들은 탈색을 많이 하시잖아.
맞습니다.
오늘은 빨간 머리, 내일은 노란 머리, 다음 날은 파란 머리.
맞습니다. 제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이제 헤어에 좋은.
알약을 들고 다니는 아이돌을 만날 줄이야?
아, 아 그래요? 네.
유기농 비오틴?
그저께 따끈따끈하게 배송 왔는데요.
음.
두피 건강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 이거 필수지. 왜? 당이 떨어지잖아. 이게 뭐예요?
사실 방금 받아왔는데요. <laughs> 근데 실제로도 제가 발사 이게 있어요.
<laughs>
저희가 또 얼굴 붓기 관리해야 되잖아요.
부으면 큰일 나지.
큰일 나죠. 아침에 이렇게 막 손으로 만지니까 효과 별로 없단 말이죠.
맞아요.
검증된 기구로 이렇게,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시면은
아, 티오원 너무 잘한다, 진짜.
지금 이쁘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치?
이거 해서 걸었습니다.
나도 오늘 했거든. 우리 예뻐요? 또 명품이야. 저 요향 되게 또 성숙한 남자의 향이거든.
또 운동을 하면 이제 굳은 살이 박힐 수도 있잖아요.
아.
핸드크림 이렇게 싹 발라주고 딱 자기 전에 이렇게 냄새 한번.
네. 얼음땡 하면 좀 춥잖아요.
오, 그죠, 그죠.
얼음 얼음땡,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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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것도 있던데?
얼음, 얼음. 어. 렌타 씨가 있거든요. 저희 일본 또 친구인데 자기 전에 피부 막 삼십 분 막 하고.
어, 너무 기대된다.
예, 그래서 파이팅!
티오원 파이팅! 저 이거 알잖아요. 알려주신 거.
뭐죠?
Together as one.
아, Together as one.
어, 어느, 어느 손으로 해야 돼 우리가?
이게 T를 거꾸로 써.
어.
Together as 아, Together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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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죄송해요.
Together. 에, 에, 에. Together as one 맞죠? 나 열 번째 맞네.
<laughs> 어, 어떻게 알았어요?
나 열 번째 맞네.
맞아요. Together as one.
Together as one.